온타리오주 토론토의 제삼십육 대 한인회장 선거 후보자 등록이 오늘 시작된 가운데 이진수 후보팀이 선거관리위원회 유권 해석에 대해 이의를 제기했습니다. 이 후보팀은 현재 회장단이나 이사선임위원이 이번 선거에 후보자로 나오면 사퇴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. 이 후보팀은 후보자가 한인회에서 현직을 그대로 유지하는 것은 공정하지 못하다고 지적했습니다.
옛날에 이진수 회장님도 재임을 하실 때 그 당시에 이진수 회장님도 일단 사임을 하셨습니다. 아무리 선거 업무에 배제된다 하더라도 어느 한쪽에 쏠릴 수 있는 거는 누가 봐도 좀 뻔하지 않느냐. 그래서 이거를 좀 더 페어하게 했으면 좋겠다라는.
이 후보팀은 상대 후보의 제반 활동과 회원 등록 등의 정보 유출, 상대방 후보 진영의 업무 방해 또는 허위 정보의 유출 등을 지적했습니다. 또 직간접적으로 한쪽으로 활동이 전개될 수도 있다고 우려했습니다. 이는 이해상충의 대표적인 오류라며 차기 후보자는 출마 선언 즉시 사퇴하는 것이 타당하다고 강조했습니다. 이 후보팀의 조경옥 사무장은 오늘 오전 열한 시 이 같은 내용의 공문을 선거관리위원회에게 보내고 답변을 기다리고 있다고 전했습니다. 한편 이진수 후보팀은 오늘 오후 후보자 등록을 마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alltv 뉴스 손희정입니다.